하나님 말씀 에스더 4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에스더 4장 1절에서 3절. 에스더 14번째 시간으로 절망 앞에 선 믿음입니다. 절망 앞에 선 믿음. 자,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아멘. 자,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모르드개가 다 알게 됐어요. 저기 알고 찢고 입고 통곡하고 이런 동사를 통해서 모르드개의 자세가 보여지는데, 이 모든 일은 유대인들이 12월 13일에 집단 학살을 당하게 됐다는 사실 그 자체만을 의미치는 않습니다. 그 정도의 조서를 본 유대인은 누구나 알 수 있었고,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은 더 나아가 그 같은 대학살이 모르드개에게 원한을 품은 하만이 왕에게 다량의 은을 바침으로 이반이 되었다는, 그 반포되었다는 사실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대학살이 예고되었을 때 두려움과 떨림으로 유대인들은 도망을 하거나 숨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드러내고 통곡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으며 재를 무릅쓰고 통곡했다. 자, 히브리 사람들의 슬픔, 아주 극단적, 절망적 슬픔의 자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유대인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페르시아에도 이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배했다는 통보, 비보를 접했을 때 페르시아인들이 옷을 찢어 그 비통함을 나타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옷을 찢는 행위는 보통 슬픈 소식을 접하자마자 이루어지는데 자기 몸을 찢는다는 의미죠. 진짜 몸을 찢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는 그 정도로 절망적 상황이라는 거죠. 굵은 베를 입고, 이 원래 베옷은 뭐 수의에 이제 수의인데, 그러니까 그 옷을 입었다는 것은 뭐예요? 이제 난 죽었다라는 거죠. 나는 절망적이고 난 죽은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비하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굵은 베는 뭐 이제 우리 말로 이 굵은 베이고 염소털로 짠 옷을 가리킵니다. 염소털은 또 천막의 재료를, 그러니까 거친 옷을 입음으로 자기는 이제 죽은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죠. 이제 이렇게 그 모든 것을 가장 죽었다라는 표현 가운데, 절망적 표현 가운데 성중에 나가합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자신의 직무 장소인 대궐문을 떠나 수산 시내로 들어갔죠. 사실은 이제 자기의 원래 공직에 있었는데 그 위치를 벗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까닭은 대궐 안에서는 개인적인 일로 인하여 슬피 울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그 궁궐 안에서 궁궐을 지키는 사람으로 궁궐 안에서는 이제 불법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가서 우는 거죠. 계속 대놓고 우는 것은 그런 의미도 있겠죠. 이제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처지가 얼마나 억울한지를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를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처음에는 자신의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 시내로 나갔으나 자신의 뜻을 에스더에게 전달할 양으로 대궐로 다시 들어가려고 했었음을 시사하죠. 물론 모르드개가 직접 에스더를 만날 생각을 가졌던 것은 아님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에스더와 연락이 가능케 했던 어떤 인적 통로를 대궐 안에 분명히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에스더와의 연락을 위해서든 어쨌든 대궐 가까이 나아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공론화시키고 여론화시키는 거죠. 이런 자신의 민족의 억울함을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드러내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굵은 베를 입은 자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이 굵은 베는 죽은 자를 위한 애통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것을 입은 사람은 특히 왕국 내에는 부정하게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만일 모르드개가 굵은 베를 벗어버리고 평상복을 입은 채 대궐 안으로 들어갔다면 에스더와 연락이 보다 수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에게 있어 중대한 관심사는 단순히 에스더와 연락이 닿는 그 자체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이 굵은 베를 입고 있다는 소식이 에스더의 귀에 들어가 그녀로 하여금 모르드개에게 실로 중대한 문제가 발생했음을 알게 하는 데 있습니다. 더구나 모르드개는 자신의 동족 전체가 몰살당하게 된 너무나도 슬픈 사실, 그 자체 때문에 그 어떤 한 이유에 의해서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비하를 상징하는 굵은 베를 벗는 의향을 갖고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 옷을 입고 통곡하는 거죠. 3절에 이제 왕의 그 전령이 각 도에 이르러서 유대인이 크게 애통하고 금식하며 곡하며 이제 부르짖고 굵은 베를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이제 그 왕의 그 전령이 이제 수산에 전해졌고, 또 어제도 얘기했지만 훌륭한 우편 체계를 가지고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두 달 안에, 한두 달 안에 전국에 다 도달한 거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이 소식을 알고 애통하고 금식한다는 거죠. 자, 금식이 죄의 회개에 관련된 중요한 행위라는 점에서 본절은 언급된 유대인들의 반응은 종교적 성격이 굉장히 강하죠. 즉 신앙의 자세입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행위들을 통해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의 허물을 회개하고 또한 구원의 손길을 바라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애통하다는 이 슬픔의 원인이 되는 근심 걱정에 더 강조점 있는 단어로 슬픔의 내면적 감정 자체죠. 또 이 통곡하는 것은 외면적 표현이죠. 그래서 눈물을 동반하는 애통하는 행위입니다. 자, 유대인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절망적 상황과 현실들을 많이 맞닥뜨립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뭐 사울에게 쫓기거나 또는 밧세바의 스스로의 범죄함으로 이제 강간 사건이라든지, 강간이 아니라 이 부정적인 그런 사건이라든지, 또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라든지 다 하나님 앞에서 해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식을 통해서 자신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고통스러운지를 만방에 알리기도 하지만 이 애통하고 금식하는 행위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행위입니다. 물론 억울하죠. 자신들은 어떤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절대적 신앙을 지키려고 하다가 당하는 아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래서 어떤 일을 알고 이 절망을 대하는 믿음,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절망 앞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인간적으로 봤을 때 절망적 현실이죠. 고통의 현실이요, 아픔의 현실입니다. 절망 앞에서 믿음은 무엇을 하느냐? 기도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가 해결돼. 이 문제는 그 왕이 이제 돈을 받고 조서를 내리고 이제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실행만 하면 되는 이 일이에요. 모두가 이제 12월 13일에는 다 죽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또는 유대인들이 대성통곡하고 옷을 찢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궁중까지 전해집니다. 에스더도 기도하게 되었고, 이제 우리가 좀 더 이따 하겠지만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에스더의 또 다른 기도를 통해 왕이 이제 궁중일기에서 모르드개의 전공을 보게 되고 그것이 이제 역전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것은 바로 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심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거죠. 오늘도 우리 사순절 이제 우리 두 번째 날인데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온 교회가 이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이거나 사순절 기도를 금식 기도이거나 기도를 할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또 기도하고 또 터키 지진을 놓고도 기도하고 열방의 아픔과 고통을 놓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을 회복하고 해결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벽에 전국의 방방곡곡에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소리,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소리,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을 살려주소서, 하나님 앞에 온 열방을 회복시켜 주소서, 하나님 앞에 복음이 없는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특별히 이 양동 지역과 단석 지역에 오 주여 악한 영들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죽음 앞에서 절망 앞에서 믿음의 자세는 기도입니다. 저희들 무릎 꿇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되도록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마음의 베옷을 찢고 통곡하며 나라와 민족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은총 가운데 있게 하시고 고통받고 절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게 하옵소서. 터키의 지진으로 인해서 또 많은 곳에 지진의 전조가 있고 온 열방 가운데 고통과 아픔과 절망 가운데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를 주님 앞에 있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